와,
완전, 완전.
너무 좋다.
어우, 자리 잘 잡았네요.
잘 해놨네. 아, 느낌 있는데?
그러니까요.
아, 느낌 있네요.
여기서 물놀이 할 때 민물, 썰물 뭔지 알죠?
민물하고 그 뭐라고 섞이는 거.
그렇죠. 뭐 들어왔다 나갔다. 근데 나갈 때 딸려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바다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이안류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바다가 이제 썰물 때 확 빨려 나가는 그런 걸 굉장히 조심해야 되거든요.
아, 해수욕하다가.
나갈 때 딸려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아, 손님들이?
사람들이.
아, 아, 그러면 이렇게 못 나가게 뭘 막아야겠네.
놀다가 조심해야 돼.
그치.
그래서 저기 이렇게 해서 안전 펜스를 좀 쳐주는 게 어떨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영장 가도 항상 있잖아요. 가드라인이.
이렇게 가드라인 있죠.
네, 거기가 깊으니까 거기까지 가지 마세요.
네.
맞아요.
그걸 쳐야죠.
이렇게 한번 그러면 제가 저 직접 몰고 온 배가 있어요. 직접 몰고 온 배가 있어요.
아, 맞다. 또 면허가 있죠. 또 배면허가.
그래.
직접 몰았다고 얘기하는 거 봐.
면허 있어.
제가 또 배 면허증이
아, 맞아. 자격증 땄어, 그때.
진짜로?
땄습니다.
아, 수상 레저.
네네, 면허증을 땄어요. 그래서
항상 말할 때 나는 형 이것 됐고 저것 됐고 뭔지 알죠? 걔는 뭐가 거짓말인지 뭐가 뻥인지 뭐가 현실인지 모르기 때문에 말을 진짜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로 딴 거예요?
<laughs> 내 말이.
면허증이 있으니까, 증이 있으니까 제가 이걸 하는 겁니다. 안세호님과는 차별화가 확실히 되는 부분, 모두가 편하게.
어머.
여기 이제 합이 중요하거든요.
아, 일꾼들끼리의.
네. 그래서 이걸 좀 잘 봐야죠.
네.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근데 제비한 지가 한 3, 근데
손님들 오기 전까지 해야 되니까.
그리고 손님들 오기 전에 무조건 완성을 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정호영 셰프님 거기서 잡아주시고 우리가 이걸 풀고 나가서 조절해서 만약에 모자르면 거기서 많이 풀어주시고.
잡고 이제 줄 조절해서 그때 묶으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가 제일 중요한 자리네.
중요한 자리예요.
그럼 내가 해야겠다.
기태 너무 사랑스러우시다. 어.
오케이.
방파제에 묶고 제가 아까 동선 보니까 저쪽 건너편 나무에 묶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요렇게.
자, 시동 들어가.
일단 시동은 거는데 아, 좀 불안한데요, 왠지.
에헤이.
<laughs> 저는 사정이 너무 많아서 좀 불안해요.
왜지?
아,
좀 많이 늘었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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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그러지?
어?
어머?
뭐야?
뭔가 이상한데?
어어어.
야, 어디로 가는 거야?
왜 이래? 거기 좀 밀어, 뱃머리 좀.
너 이거 진짜 면허 땄다며!
<laughs> 아우, 지현이
그렇지, 밀어줘, 밀어줘.
진짜 능숙하네요.
잘하고 있어요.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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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안 땄지? <laughs> 걱정돼. 이러다 우리 월남까지 가는 건 아니겠지?
자, 갈게요.
천천히, 천천히.
그래도 침착하게 잘 몰고 나가고 있어요. 천천히.
그렇지. 속도 조절을 하네.
네.
저 빨리 가면 안 되니까.
그치.
자, 이제 고지에서 천천히 풀어줘야 돼. 풀어줘야 돼요.
자.
아, 이거 펜다에 걸렸다.
어?
이렇게 꼬여? 풀려.
아, 이 처음부터 좀 약간 난관인데요.
그러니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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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요걸 들고 있어. 저 요걸 들고 있어봐.
아니, 밑으로, 밑으로 풀어야 돼, 밑으로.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던져주고.
잠깐.
여기 걸렸다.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걸렸어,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그래도 차근차근 잘 풀고 있어요.
네.
던져주고. 그렇지. 지현이가 풀어줘야 돼. 던져주고.
오케이.
오케이.
던져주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좀 되네.
가네, 가네, 가네.
아, 운전 잘하네요.
그렇지, 그렇지.
네.
예.
속도 잘 맞춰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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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주고.
오케이.
오케이. 자, 거기 한번 풀어주시고.
오케이.
그래도 저게 차근차근 잘 풀어야 되는 게 이게 이제 우리 온 손님 투숙객들한테 그 안전과 정말 직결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안전 라인이잖아요.
맞아요. 예.
생명 라인일 수도 있어요. 넘어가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철저하게.
잘 쳐야죠.
아.
저렇게 라인을.
네, 맞춰야 되는구나.
오, 벌써 거의 다 도착했네.
거의 다 왔어.
오라이.
이게 배가 큰 역할을 하네요, 확실히.
자, 하산.
오케이. 오케이.
아, 충분해요, 형님.
잘 묶어야죠.
왜 꾹꾹 묶어야 됩니다, 저게. 또 파도 치면 안 되니까.
됐어, 됐어. 와!
Good!
예!
거기 묶어요, 묶어.
그치.
묶으라고? 어디다 묶지? 어디다 묶을까?
쟤는 스시 잘하지만은 내 생각 밧줄은 잘 못하는 것 같아.
묶어! 예!
어우, 단단해.
됐네. 와, 밧줄만 묶었는데 이렇게 힘든 거야.
아, 좋다.
아, 잘했다. 이거 인정이다.
아유, 마음이
와, 제대로 했네요.
이거.
편안하네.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요.
네.
몰라.
이거 있잖아.
내 역할이 되게 중요하구나. 이거 또 끈 풀고 묶어주고.
오케이, 됐어.
만약에 제가 없이 안세호님이 이걸 설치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두 명, 세 명이 물속에 들어가서 땡기고 잠수하고 못해요.
<laughs>
아, 잘했네.
<laughs> 오.
좋다, 좋다.
네.
리조트 같은데요, 진짜?
그니까요.
진짜로.
이런 게 딱 갖춰지니까?
해외 리조트 같아요.
완성된 거 아니에요?
선 하나에.
<laughs> 그러니까요.
선 하나에.
오케이!
가자.
뭐야?
뭐 왔어요?
뭐야?
어?
손님?
벌써요?
야, 벌써 출발했네.
아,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그러니까 너무 일찍 오셨는데.
아, 그게 오는 건가? 설마? 그거 뭐 시켜놓은 게 하나 있는데?
아, 진짜로?
뭐요?
예.
손님은 손님이 아니고.
왔다! 그거다!
우와!
그거다!
카누!
레저, 레저! 카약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이거를 시켰어?
어?
카약이야.
오.
어머. 이거 안세훈 님도 모르셨던 거죠?
여기 너무 좋은데요?
이건
저 몰랐어요. 저 몰랐어요.
이야.
시키신 거 아니죠?
네.
어머.
얘 업그레이드 시켰네.
사실 맛있는 거는 많아요. 우리 그 셰프님들이 요리해 주시는 맛집은 많은데 딱 하나 부족한 게 즐길 거리예요. 그렇다고 낚시만 할 수도 없고 자연만 즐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주도 쇠소깍 가면 그렇게 연예인들이 카약을 타는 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카약을 주문을 했습니다.
수영을 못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렇죠, 그렇죠.
그럼 타야지.
그럼 카약을 타면 되니까.
이거 너무 좋은 아이디어다.
아, 이 동료가 이렇게 또 치고 나가면 또 같은 동료로서 좀 긴장됩니다.
불안하시죠?
예, 긴장됩니다.
여기 우리가 이제 우리만의 해변을 만들었잖아요. 요 안에서 레저를 즐기게끔 준비한 거예요.
아, 그럼 이 안에서 이제 이거를 타고 손님들이,
야, 이거.
그렇죠, 그렇죠.
와.
야, 색깔 보니까 이거 이탈리아에서 갖고 왔냐? 이탈리아노.
아우,
말있는, 야, 페페로니요.
자, 그러면 하나씩 옮기죠.
오케이.
우짜!
됐어.
오! <laughs> 키가 짧아.
뭐 안 들어도 되는데? 손이 안 닿아.
크기도 커서 좋네요.
의자. 자.
천천히 조심.
오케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어우, 그럴듯하다. 물도 좀 빠져가지고 좋네요.
준형. 이제 타면 돼요. 잡아줘야 돼. 오케이.
조금 얘 이거 얘가 자, 내가 잠깐만, 봐봐.
간다. 아니. 3, 2, 1, 번지.
오케이.
오!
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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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오!
야야야야야야야!
빠진 줄 알았어.
야야야야야야야! 아, 다 젖었어, 이씨.
밥대가 돼가지고.
아, 이게.
이게 밀면 안 되는구나.
아, 밀면 안 돼.
천천히 가야 되네.
아, 그냥, 물에
내려놓고 이제 해야겠네.
아니, 똥구멍 다 들어갔어. 거봐, 수영복 한다고 그랬잖아. 아이씨.
손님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다. 아, 카약 잘 갔다.
우와.
이렇게 해서 이거 마음껏 활용하게끔 딱 세팅해 놓으면 되죠.
좋네. 야.
오케이, 오케이.
야.
네. Oh my God.
다 젖었어, 씨.
너무 젖었다.
어떡해.
어디 저기만 속 젖었냐?
그러니까요.
엉덩이만.
아유, 예, 아유, 어서오세요. 예. 아니, 카약 좀 타보셨어요?
옛날에 한번 타본 것 같은데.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저기 또 이제 안전이 또 중요해요. 이제 우리 지현이가 또 도와줄 거니까 안내해줘요. 너무 이쁘잖아.
Of course. Let's go, come on.
파라솔도 이용 가능해요.
아, 네.
예, 예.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다녀와, 지현아.
자, 요 이끼 같은 거 밟을 때 조심하세요. 미끄러워요.
네.
저기 만들자마자 또 바로 오픈을 하니까 또 기대가 되네요.
그러니까요.
잘 만들었어.
요 패를 할 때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도 까맣잖아요. 그럼 딱 한 어깨 넓이로 요걸 잡아서.
어우, 전문가 느낌 나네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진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이 호루라기를.
아, 좋다.
저희들이 대기하고 있어서 여기 오기 때문에 곧바로 나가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You guys ready?
Ready.
Let's get it.
와.
자, 재밌게 놀다 오세요.
다녀오겠습니다. 이쪽, 이쪽.
왼쪽.
자. 너무 타고 싶어요. 사실 지금까지 본 것 중에 가장 탐나는 게 이 카약이에요. 네.
여기서 돌릴게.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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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펜, 오른쪽으로.
그렇지. 야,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다워.
저 지금 그대로 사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웃어주세요.
야, 사진 찍어주는 거 최고다. 요즘은 남는 건 사진이라고.
그럼요.
네.
갑자기 좀 긴장되는데 이거.
그러자.
아, 너무 잘 나와요.
출발합니다.
뭐야.
분위기 좋죠?
네, 너무
저기 한 바퀴 쓱 돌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카약도 그렇고 낚시도 그렇고 이 호텔에 입도하면 무조건 그냥 추가 요금 없이 할 수 있는 거죠?
없어요. 무료.
아, 좋네요.
입도도 무료.
그냥 안전하게 재밌게만 즐기시면 돼요. 안전하게.
꼭 대어를 낚아서 맛있는 요리를 먹도록.
좋습니다. 대물, 대물, 대물!
대물, 대물, 대물!
화이팅!
화이팅!
이야, 너무 좋은데?
태우리니 저 파란 좋다. 셰프님, 다녀왔습니다. 이제 지금 해루질 갈 시간인데 안 왔어요?
가장 중요한 게 물때인데.
그렇죠. 물때 놓치면 끝이에요. 뭐 식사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악몽입니다, 악몽.
네.
아직 저기는 살판 난 것 같은데? 같이 거기서 놀고 계신 거 아니야?
으쌰! 으쌰!
아우, 신났네, 신났어.
와이프 안 하고 있어!
얘기하면 어떡해요?
얍삽!
아, 나 저, 아니, 저 알려만 주고 오시라니까 왜?
야, 저걸 놓치면은 이제 우리 김치만 먹어야 되는데?
그럼 굶어야 돼, 진짜로.
그러니까 진짜 쫄쫄 굶어야 되는데.
일단은 저는 완전히 평화주의자예요. 그래서 언성 안 높여지고 그게 제 목표고. 해루질 가야 돼, 빨리 오세요. 해루질 가야 돼, 빨리 오세요.
뭐 언성 높아지잖아요. 평화주의자라고 해놓고서.
언성 안 높여지고. 준형 씨, 지현 씨 빨리 와요.
잠깐만요, 잠깐만. 그래서 지금 경주해야 돼, 경주.
지위가 안 된다.
경주해야 돼. 하고 하고.
이게 무슨 평안이야. 그리고 손님 있는데 저렇게 오라고 조용히 가서 불러야지.
그러니까.
손님도 불안해하잖아, 지금.
에티켓이 전혀 없어요.
빨리 와요. 물때 놓치면 안 돼요.
아, 가겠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잊고 있는 새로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 곁에 좋은 친구가.